부모님 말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면서 별탈 없이 학창시절 지내왔고 그 덕분에 좋은 직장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생각보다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좀 지루하더라고요. 그때 제 인생을 백팔십 도 뒤집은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 여자가 제 아내였어요. 솔직하게 말하는 건데 그동안 공부나 자기개발에만 집중하기도 했고 남들보다 눈이 좀 많이 높은 편이었기 때문에 아내를 만나기 전까지 제대로 된 연애는 해본 적이 없었어요. 제가 해외 출장이 있어 미국행 비행기를 타고 있던 중에 아내를 만나게 되었는데 아내는 그 비행기의 스튜어디스였습니다. 단정하게 위로 올린 머리며 유니폼까지 잘 어울리는 아름다운 자태에 제가 첫눈에 반했어요. 가끔 보면 지금의 배우자를 만났을 때 언뜻 머릿속에서 이 사람이랑 결혼하게 되겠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다는 사람이 많이 보이던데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내를 처음 보자마자 제대로 된 연애 경험도 없었던 제 머릿속에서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랑 결혼하게 되겠구나 바로 느낌이 왔었죠. 민폐라고 말하면 할 말 없지만 제 운명이라고 생각한 여자를 놓치기 싫다는 집념 하나로 비행 중인 비행기 안에서 아내에게 전화번호를 얻어내고 호감 표시를 했었습니다. 다행히 아내도 싫어하는 눈치가 아니었죠. 비행이 끝나고 미국에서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런데 자기도 아직 미국이라는 말에 제가 재빨리 저녁을 같이 하자고 제안했고 아내도 승낙해서 그렇게 첫 데이트를 시작하게 되었죠. 알고 보니 아내는 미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외관이나 말하는 건 한국인이랑 다름없었는데 그건 아내가 한국에서 대학을 나온 재미교포여서 그런 거였죠. 아내 말로는 정말 스튜어디스가 되고 싶었는데 인종차별도 있었고 미국인에 비하면 키가 작아서 일부러 한국에까지 와서 대학을 다니게 된 거였다고 하더군요. 아내의 그런 사연을 듣고 나니 꿈을 위해서 노력했던 아내의 모습에 저는 한 번 더 반했습니다. 저희는 그 이후로도 연락을 이어나가게 되었고 나중에는 장거리 커플로까지 관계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재미교포인데다 스튜어디스 일로 바쁜 아내와 연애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제 주변 친구들도 포기하라고 지금이야 둘이 잘 사귄다고 해도 나중에 결혼까지 가능하겠냐면서 제 마음에 비수를 꽂았죠.
물론 전 그래도 아내와의 사랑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내를 정말 사랑했거든요. 아내와 결혼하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할 수 있을 정도로요. 간절히 바라다 보니 제 소원도 이뤄지더군요. 제 얼굴을 보겠다고 한국까지 와준 아내에게 앞뒤 가리지 않고 대뜸 청혼을 했는데 아내는 웃으면서 좋다고 제 청혼을 받아들였습니다. 사실 청혼이 애들 장난도 아니고 워낙 갑작스러웠으니까 거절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도 아내에게 거절당할 각오라면서 청혼을 준비한 거였거든요. 그런데도 아내가 흔쾌히 좋다고 하니까 정말 행복해서 날아갈 것 같았죠. 아내가 미국에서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상견례도 했습니다. 결혼 진행 과정에서 저희 부모님이 아내를 두고 하시는 말씀이 생긴 건 한국인이어도 검은 머리 외국인이나 다름없는데 어떻게 같이 살겠냐며 반대하셨지만 제가 강하게 밀어붙여서 아내와 저는 정식 부부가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 등쌀 때문에 아내가 포기해야 했던 것도 많았죠. 서로의 직장이 각각의 나라에 있다 보니 결혼하고 어디서 살지가 저희 부부에게는 민감한 문제였는데 저희 부모님이 무조건 한국에서 계속 살라고 하셨거든요. 다행히 아내가 미국은 휴직 개념이 한국에 비해 자유롭다고 양보해줘서 아내가 일을 잠시 그만두고 저와 함께 한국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고부 갈등이 조금 있긴 했어도 부부 사이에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핏줄은 한국인이나 다름없긴 해도 거의 평생을 다른 문화권에서 살아왔다 보니 함께 살면서 이런저런 충돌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아내나 저나 서로에 대한 배려를 최우선으로 하는 성격이라 그 흔한 부부싸움도 없었습니다. 행복만이 가득했죠. 아내는 미국에서 자기 오빠들 셋이랑 화목하게 보냈던 어린 시절 추억 때문에 빨리 아이를 갖고 싶어 했어요. 아직 첫 아이가 생기지도 않았는데 꼭 형제자매를 만들어주고 싶다고까지 하면서 아이를 많이 기대하고 있었죠. 저는 사실 아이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었고 임신이나 출산하는 것도 결국 아내가 하는 거였기 때문에 전적으로 아내 뜻에 맡겼어요. 그런데 아내가 아이를 많이 원하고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서로 노력했지만 아이는 찾아와 주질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조바심 내지 않고 있다 보면 자연히 찾아와 줄 거라 생각했는데 결혼하고 꽤 시간이 흐른 후에도 저희 사이에는 아이가 들어서지 않았죠. 결국 불안해진 아내 말에 따라 병원에 가서 불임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죠. 남편분 정자의 운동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대로 자연 임신은 어려우실 거예요.
아내는 모든 게 정상인데 제 문제로 임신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 그동안 기대했다가 실망한 아내의 모습을 자주 봐왔던 터라 아내에게 너무 미안하더군요. 가장 울고 싶은 건 본인일 텐데 아내는 제게 웃으면서 괜찮다고, 의사분이 시험관 시술을 추천해 주셨다고, 완전히 가능성 없는 이야기는 아니니까 절망하기는 아직 이르다고 기운을 북돋워 주더군요. 시험관 시술도 말이 좋아 시험관 시술이지 과정이 나름 고통스러운 건 주변에서 들어서 알고 있었는데 아내는 잘 참아내 주었어요. 다행히 결과가 좋아 임신에 성공했죠. 소중한 아이가 찾아와준 기쁨에 아내도 저도 극도로 조심하면서 십 개월을 보냈습니다. 그런 기대 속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났고 그날을 생각하면 아직도 손에 땀이 날 정도로 긴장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내가 더 힘들어하는 건 보고 싶지 않아 일단은 아들 하나로 만족하자고 했고 아내도 동의했는데 저희에게는 아직 비극이 남아있었죠. 어렵게 태어난 아들이 혈액암이란 거예요. 생후 일 년을 겨우 넘긴 애가 무슨 암이냐 온 집안에서 난리가 났는데 알고 보니 운동성이 약한 정자는 원래 자연적으로 경쟁에서 탈락되어야 하는데 저희는 억지로 시험관 시술을 거쳐서 임신을 시도했다 보니 부작용이 나온 것 같더군요. 이 사실을 안 아내는 망연자실했지만 그래도 저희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 돈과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아들은 끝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아내는 하루 종일 울고 한동안 꼼짝없이 침대에만 누워 폐인처럼 살았어요. 그런 와중에 저희 부모님은 어렵게 얻은 아들 떠났다고 은근하게 아내를 구박하시더군요. 제가 분명하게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도 저 모르는 사이에 이런저런 일이 많았던 것 같았어요. 엄마, 따지고 보면 다 내 책임이에요. 병원에서도 나한테 문제 있다고 했고 무리해서 아이 가지려다 이렇게 된 거야. 진아한테 뭐라 하지 마요 좀. 얼씨구, 네가 무슨 문제가 있어? 네가 무슨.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뭘 잘못했으니까 그 갓난애기가 가버린 거지. 저희 부모님이지만 극성이긴 하셔서 제가 아무리 납득을 시키려고 해도 아이가 떠난 걸 무조건 아내의 잘못으로 몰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내는 자기 때문에 아이가 죽었다는 죄책감이 더 심해졌고요.
그런 아내가 걱정된 저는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고 곁을 지키면서 위로하고 아내의 상처를 보듬어주기 위해 매일같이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한 보람이 있었는지 다행히 아내는 조금씩 활기를 되찾았어요. 가끔 공원에서 아이 손잡고 나온 부부들 모습을 보면 슬픈 눈을 하고 있긴 했지만요. 아내에게 아이보다 당신이 더 소중하고 요즘 부부들처럼 아이 없이도 즐겁게 잘 살 수 있으니까 한번 노력해보자고 말하니 아내도 별수 없이 고개를 끄덕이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거래처에 들렀다가 일찍 퇴근했던 날이었습니다. 일찍 퇴근한 김에 아내가 좋아하는 연어 스테이크를 사가려고 집 근처 대형마트에 혼자 장을 보러 갔죠. 오랜만에 기분 전환도 할 겸 와인과 연어를 사서 즐겁게 돌아가려고 하는데 저 멀리 앞쪽에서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는 겁니다. 아내였어요. 반가운 마음에 아내에게 다가가고 싶었는데 그럴 수 없었습니다. 아내의 옆에 어떤 남자가 슥 다가가더니 아내가 그 남자를 보고 환하게 웃는 겁니다. 그리고 둘은 신혼부부처럼 다정한 모습으로 함께 장을 보더군요. 믿고 싶지는 않았지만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숨죽인 채 둘의 뒤를 미행했습니다. 둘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나서 아내와 저의 집으로 향하더군요. 처량하게 현관문에 귀를 대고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듣고 있었습니다. 차마 여기에 다 적기엔 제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현관문을 박차고 들어가서 현장을 덮쳤습니다. 아내와 그 남자는 당황스러운 눈으로 저를 보고 있었어요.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저는 그 남자를 힘껏 밀쳐 아내로부터 떼어놓았습니다. 아까 마트에서 얼핏 보기에도 거의 이십 대 정도 되어 보이는 젊은 인상이었는데 가까이서 보니 더 어려 보이더군요. 오빠 왜 이래? 왜 사람을 때려? 아내가 그 남자를 감싸고 돌면서 제게 소리쳤어요. 너야말로 왜 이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서준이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래 당신? 아니지. 내가 지금 뭐 착각하고 있는 거지? 제가 넋나간 표정으로 그럴 리 없다는 듯 중얼대니 아내는 고개를 푹 숙이고 말했습니다. 오빠 미안해. 나 이 사람 덕분에 서준이 떠나고도 겨우 웃을 수 있게 됐어. 오빠 얼굴 보면 자꾸 서준이 떠나던 모습이랑 시어머님 나한테 타박하시는 거 떠올라서 나 너무 힘들어. 더 이상 같이 못 살겠어. 같이 못 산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이혼하자. 미안해. 기어코 아내 입에서 이혼하자는 소리가 나오더군요.
제 혼이 빠져나간 사이에 그 남자는 어느새 집을 빠져나간 지 오래고 아내와 저만 조용한 방 안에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내를 너무 사랑했기에 처음에는 당연히 이혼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어요. 외도 사실을 눈 감아주는 한이 있더라도 이혼하는 건 싫었어요. 그런데 매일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도 이게 사람 사는 집인가 싶을 정도로 차가운 기류가 흐르는데 이렇게는 도저히 같이 살 수 없겠더라고요. 결국은 법원에 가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미 끝난 마당에 위자료니 뭐니 해서 질질 끌고 싶지 않았어요. 아내도 저도 마지막에 울면서 헤어졌어요. 그 후로 저는 들려오는 아내의 소식도 일부러 피하고 제 일에만 집중하며 살았습니다. 당연히 그 어린 상간남을 계속 만날 줄 알았던 아내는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어떻게 사는지 알 수 없게 됐죠. 같은 나라에 사는 것도 아니고 아예 미국으로 돌아가 버렸으니 앞으로 다시 만날 일은 없겠구나 괜히 슬퍼지더군요. 어쨌든 아내는 제가 인생에서 제일 사랑한 여자였으니까요. 어머니는 제가 이혼한 걸 아시고 차라리 잘 됐다면서 그렇지 않아도 어리숙한 외국인 며느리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참에 새 장가나 가라고 하시더군요. 아내가 바람피고 이혼하자고 했던 이유 중에는 저희 어머니가 지속적으로 스트레스 줬던 것도 무시 못할 수준이었기 때문에 저는 재혼 생각 없다고 단호하게 말하고 한동안 혼자 지냈어요. 어머니는 하루라도 젊을 때 빨리 새 사람 만나야 한다면서 저 몰래 선자리를 잡으면서 닥달하셨지만 무시했어요. 솔직하게 말하면 아내를 아직 완전히 지우지 못한 상태였거든요. 그러던 차에 어떤 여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가면 혼자 적적하고 심심해서 자주 바에 들렀는데 거기서 만난 사람이었어요. 그 여자도 혼자 술 마시는 게 취미라 자주 온다고 했죠. 알고 보니 제 직장 근처에 있는 삼 층짜리 카페의 주인이더군요. 말을 섞을 기회가 생겨서 술김에 서로의 얘기를 하나씩 털어놓다 보니 마음속에 숨기고 있던 얘기들도 하나씩 하게 되더군요. 우연히 만난 사이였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저와 잘 맞았어요. 아니 그냥 취향 하나의 복사한 수준이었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 장르며 영화랑 입맛까지 전부 저랑 똑같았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묘하게 전처와 비슷한 스타일이라 더욱 끌렸죠. 인상도 비슷한 편이었는데 머리며 옷까지 전 아내가 생각나는 모습이었어요. 그냥 술친구로 다시 안 만날 것처럼 이야기 주고받는 게 다였는데 어느새 그분과 낮에도 약속을 잡아 데이트를 하는 연인 사이로 발전했죠.
사귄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나이도 있고 해서 결혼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미 한번 다녀오기도 했고 왠지 여자친구에게서 전처의 모습을 찾는 기분이라 결혼에 대해서는 조금 망설여졌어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결혼을 너무 원했어요. 게다가 하루는 여자친구와 점심을 먹다가 우연히 저희 부모님을 마주친 적이 있었는데 까칠하신 성격인 저희 어머니가 여자친구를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자친구도 저희 어머니 첫인상이 좀 세서 그러기 쉽지 않았을 텐데 엄청 살갑게 대하고 예의도 바르게 행동했고요. 그동안 전 아내는 어머니와 갈등이 있어서 저까지 마음이 편치 않았는데 여자친구는 그럴 걱정은 없겠다 싶어서 진지하게 결혼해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도 여자친구라면 무조건 찬성이라고 하셨고요. 저도 평생 전처의 그늘에서 살 수만은 없다고 생각해서 여자친구에게 청혼했습니다. 여자친구는 날아갈 듯 기뻐하며 좋다고 했죠. 약혼 사실을 알게 된 저희 부모님도 축하한다면서 기왕할 거 미룰 거 없다고 결혼을 급하게 진행시키셨습니다. 그러다 저희가 만난 지 일 년째 되는 기념일이 돼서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하려 백화점 명품관을 들렀던 날이었습니다. 선물을 사고 명품관을 나오는데 너무 익숙한 사람이 제 눈앞을 지나가는 거예요. 다시는 볼 수 없을 것 같았던 전처였습니다. 생각할 겨를도 없이 달려가 전처를 붙잡았어요. 전처는 깜짝 놀란 눈으로 저를 보고 말을 더듬더군요. 어, 오빠. 그런데 전처의 옆에는 손을 잡고 저를 올려다보고 있는 네 살짜리 꼬마애가 있었습니다. 이미 끝난 사이긴 해도 한때 사랑해서 같이 살았던 사람인데 어떻게 사는지나 알고 싶어 얘기를 좀 하자고 했어요. 전처도 알겠다고 해서 셋이 함께 카페로 갔죠. 우선은 전처의 옆에 있던 아이가 너무 궁금해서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재혼한 거야? 한국은 언제 온 거야? 이제 아예 여기서 사는 거야? 재혼 안 했어. 전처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하다 말고 대뜸 울음을 터뜨리더군요. 갑자기 왜 이러나 싶어 전처에게 휴지를 건네니 진정이 됐는지 전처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제게 하나하나 털어놓았습니다. 전처와 함께 있던 꼬마아이요. 애아빠가 저라고 하네요. 자기가 바람 피운 것도 사실이고 잠시 마음이 흔들렸던 것도 사실인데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건 아니래요. 그냥 애들 소꿉장난에 불과했다고 하더군요. 저랑 이혼하고 얼마 안 있어 바로 미국에 있는 친정으로 돌아갔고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아이를 임신한 걸 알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아이가 생긴 걸 알았을 때 왜 나한테 연락 안 한 거야? 도저히 이해가 안 가서 제가 다그치듯 물었어요. 그랬더니 전처가 한숨을 쉬고 대답하더군요. 솔직히 그때는 정신적으로 내가 너무 힘들었고 시어머니 일도 있고 나도 바람 피운 마당에 염치가 없었어. 그냥 이대로 조용히 나 혼자 키우는 게 낫겠다 생각한 거야. 미안해. 전처가 또 말하길 먼저 떠나보낸 첫 아이만큼 심각한 건 아니지만 아이 호흡기가 약한 편이라 치료를 위해서 잠시 한국에 머물러 있다고 하더군요. 너무 충격적인 사실을 한꺼번에 알게 되어 머리가 어지러웠어요. 맞은편에 앉아있는 아이가 제 아이라는 걸 머리로 받아들이기 힘들었죠. 그런 와중에도 아이 생긴 게 제 어렸을 적 모습을 꼭 빼다 박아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전처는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계속 미안하다고 제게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사실은 이혼하고 아이 혼자 키우면서 제가 많이 보고 싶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때는 일단 내가 살고 보자 하는 심정으로 도망쳤지만 아직까지 절 많이 사랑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전처의 말을 들으니 어쩔 줄 모르겠더군요. 저도 전처에 대한 마음을 아직 완전히 지운 건 아니었지만 앞으로는 지우고 살려고 지금 여자친구와의 결혼을 결심한 상태였잖아요. 당장은 답이 안 나오는 문제일 것 같아서 전처의 연락처를 받은 후 나중에 다시 만나서 또 얘기하자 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가만 생각해보니 전처에게 돌아가고 말고를 떠나서 여자친구에게 제게 숨겨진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대로 여자친구와 결혼하게 되면 여자친구는 제가 애딸린 사실을 모르고 결혼하게 되는 건데 그건 사기 결혼이나 다름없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와 얼굴을 보고 진지하게 상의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 다소 늦은 시간이었지만 여자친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저도 고지식한 면이 있어서 아무리 사귀고 있는 사람이라도 늦은 시간에 여자 집 함부로 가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연애 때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지금은 특수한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다 생각하여 급하게 여자친구의 집으로 갔죠. 여자친구 집 앞에 도착해서 초인종을 누르기 직전 현관문에서 익숙한 말소리가 들리더군요. 이 늦은 시간에 저 말고 여자친구 집에 손님이 와 있는 것 같았어요. 순간 당황해서 현관문을 사이에 두고 가만히 말소리를 듣고만 있었는데 목소리의 주인이 저희 어머니인 것 같았어요.
어머니가 여긴 웬일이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후로 깜짝 놀랄 이야기들이 들려오더군요. 그래, 기현이는 아직 눈치 못 챘어? 네, 당연하죠, 어머님. 어머님이 저한테 미리 알려준 거 꿈에도 모르고 그냥 저희가 천생연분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럼 됐다, 됐어. 걔 그냥 호라비꼴로 늙어 죽는 거 보기 싫어가지고 너 몰래 접근시킨 거 알면 난리나. 들켜도 결혼 후에 들키면 지가 어쩔 거야? 또 이혼할 수도 없을 텐데. 그러니까 결혼 전까지는 조심해. 알겠지? 처음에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동안 여자친구와 제가 닮았다고 생각한 부분들이 실은 뒤에서 어머니가 몰래 알려준 거였다뇨. 그것도 모자라 여자친구와 저와 제가 만난 거 자체가 어머니가 의도적으로 계획한 거였다니. 여자친구와 처음 만났을 때 여자친구가 전처와 비슷한 차림을 하고 있었던 걸 기억하니 이것도 어머니가 언질해준 건가 싶어 순간 소름이 다 돋더군요. 아직 전처와의 상처로부터 회복되지도 않았는데 자꾸 재혼 타령한 거부터 아예 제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했다는 사실에 화도 치밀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그 앞에 제가 환한 표정으로 서 있는 걸 본 여자친구와 어머니의 표정은 사색이 되도록 창백해졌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이런 짓까지 하면서 제 인생을 갖고 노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너도 그동안 속아 넘어간 나 보면서 속으로 얼마나 웃었어? 우리 결혼 없던 일로 하자. 어머니도 아들 인생이 자기 건 줄 아는 그 버릇 고치기 전까지 저한테 연락할 생각 마세요. 뒤에서 여자친구는 저보고 오빠 하고 부르고 어머니는 천하의 불효 막심한 놈이라며 저를 욕하셨지만 전 어쩐지 속이 시원해진 기분이 들더군요. 그 후로 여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정말 미안하다고 장문으로 사과하는 내용이었지만 이미 너무 크게 실망해버려서 전처럼 돌아갈 수 없을 것 같다고 말하고 관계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전처와 아들을 다시 만났어요. 시간이 약이라고 어느샌가 전처를 보니 다시 마음이 동하더군요. 아직은 전처와 재결합에 대해 진지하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아들에게 그동안 없었던 아빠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서요. 서로 말만 안 하고 있다 뿐이지 이제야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전처도 저도 마음이 깊게 남아있기 때문에 재결합은 시간 문제일 것 같아요. 이런 일이 다 있나 싶은 특이한 경우지만 두 번째로 주어진 기회이니만큼 가정을 지키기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응원 부탁드릴게요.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